1389번. Y는 즉 fx라. Fx는 x제곱 플러스 1이야. 원점에서 즉 0,0에서 얘한테 그은 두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. 맞지? 여기가 1. 그리고 0,0에서 접선을 탁 그으면 이렇게 만나는 접점 이렇게 생겼어. 딱 얘 축 위에 축에 있는 점에서 했으니까 얘와 왼쪽 오른쪽 같지, 맞지? 자, 원래는 얘들은 구하고자 하는 부분의 넓이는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밑에 여기. 아, 그럼 어떻게 해주느냐? 대칭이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 여기 좌표는 절대값이 같을 거라서 얘는 반만 적분해서 두 배를 하면 돼. 그러면 이 친구가 x제곱 플러스 1이라 했으니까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한 개를 알아야 되겠네. 그래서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고. 이게 t, t제곱 플러스 1이지. T, t제곱 플러스 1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그 접선이 0,0을 지납니다 라는 걸 사용을 하겠습니다. 맞지? F prime t는 2t가 되겠고 t, t제곱 플러스 1에서 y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1은 기울기 2t에 x 마이너스 t가 될 거고, 얘가 0,0을 지난다 했으니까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1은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t제곱 넘어가면 t제곱이 1이니까 t는 1과 마이너스 1이 나오네, 맞지? 아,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지. 접점이 두 개라는 게 나오니까. 됐나? 그러면 이 점은 1,2잖아. 그럼 요거 한 개, 요거 한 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1분의 2니까 2x인 거야. 자, 답 냅시다. 어떻게 합니까? 0부터 1까지. 0부터 1까지. 곡선에서 직선을 뺀대. X제곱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2x를 빼서 적분을 하면 요 절반이 나온대. 왼쪽 오른쪽이 똑같으니까 그거를 두 배를 하겠네, 맞지? 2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를 0에서 1까지. 그럼 2 곱하기 3분의 1 되나? 3분의 2가 이렇게 딱 나오는 게 원래 푸는 풀인 거라고. 알겠지? 일단 얘 답은 3분의 2다.